오늘은 그냥 주절주절하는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배경화면은 정말 재미있는 채집 영상이니 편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많은 RPG를 건드렸습니다. 바람의 나라부터 시작해서 메이플 스토리까지. 근데 변덕이 심한 탓에 매번 게임을 중간에 그만두곤 했죠. 그나마 좀 제대로 한 게 메이플인데 레벨이 240이니 이마저도 애매합니다. 그런 제가 어떻게 무사히 로아에 정착하게 됐을까요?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1. 스토리 익스프레스. 제가 로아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7월 중순이니 5달 정도 됐네요. 그럼 그전에는 로아에 아예 손도 안 댔나? 그건 아닙니다. 몇 년 전 오픈하자마자 미친 대기열 뚫어가며 로아를 찍먹했고 배틀마스터를 50까지 키웠으나 곧 접었습니다. 그렇게 로아를 잊고 한창 메이플을 하는데 모두가 아실 그 사건이 터져버립니다. 확률 조작 사건이 난 후로 같이 하던 친구도 메이플을 접어버리고 저도 슬슬 질려가던 터라 자연스레 로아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때가 3월 말쯤이었습니다. 마침 점핑권도 뿌리길래 오라 싶어서 예전에 만들어뒀던 배틀마스터의 점핑권을 발랐습니다만 하루인가 이틀인가 하고 접었습니다. 당시 점핑권을 쓰면 페이튼에 덩그러니 던져졌는데 커다란 더플백 메고 생활관에 던져진 이등병 마냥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공략을 봐도 내가 뭐하고 있는지도 전혀 모르겠고 그래서 오레아트라에 갔다가 아이라의 눈에서 등에 철퇴맨 양반한테 개같이 처맞고 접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7월에 다시 점핑 시즌이 찾아오고 스토리 익스프레스 점핑권을 보고 이거다 싶어 다시 시작했습니다. 레벨 1부터 스토리를 즐기며 또 성장 지원도 받으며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에 큰 매력을 느꼈거든요. 사실 스토리를 미는데 약 60시간 정도가 소요되니 일반 점핑권이 훨씬 효율적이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과정을 무시하는 일이기에 그만큼 부작용도 큽니다. 내 캐릭터와 또 로아 세계와 천천히 상호작용하는 맛이 있어야 가디언, 에포나, 카던 등 숙제를 마주해도 거부감이 없지. 그 과정을 싹 다 무시하고 점핑권을 쓰는 건 마치 전조 증상 없이 기습 고백하는 것과 비슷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뜬금포 고백에는 아니 내가 너랑 왜? 라는 말이 따라오듯 과정을 무시한 점핑에는 아니 내가 왜 매일 귀찮게 숙제를 해야 하지? 지금 내가 뭐하고 있는 거지? 하는 말이 따라옵니다. 가뜩이나 게임 시스템도 복잡한데 매일 숙제까지 해야 하고 혼란스러워서 접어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스토리 익스프레스로 게임을 시작한 건 신의 한 수였습니다. 로아가 사실 스토리가 대단한 건 아닌데 연출이 정말 좋습니다. 특히 기억나는 건 다들 환장하는 영광의 벽, 그리고 로맨틱 웨폰, 그리고 아베스타들이 절벽에 쫙 서서 출병 준비하는 장면 정도가 있네요. 추가로 모코코 마을 분위기도 귀여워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양한 섬들을 모험하며 섬의 마음을 모았고 미술품, 모험을 모으는 것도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특히 저는 얼음충이라서 부서진 빙하의 섬이 너무 좋았네요. 이때는 목하던 가디언 같은 건 신경 쓰지도 않았습니다. 내실 해야 되니까 에포나는 꾸준히 했지만요. 스토리를 미는 동안은 추가 점핑권도 안 썼습니다. 효율을 따졌다면 바로 추가 점핑권 쓰고 barrack을 굴렸어야 하지만 정신없이 모험하느라 점핑권 쓸 여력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를 다 깨고 부담 안 가는 선에서 barrack을 하나하나 늘렸습니다. 지금은 꽤 많아졌지만요. 2. 서포 본캐. 여기서
뭐 서포 본캐?
하며 개거품을 무는 분도 계시겠지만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저는 서폿이었지만 국밥이라면 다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워로드라면 더 좋겠죠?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제 본캐는 바드인데 첫 캐릭은 바드가 아니었습니다. 무려 아르카나였죠. 스익을 시작하기 전 인터넷 여기저기를 뒤지며 점핑 추천 직업을 찾아봤습니다. 당연히 아르카나는 추천은커녕 비추천 직업에 있었죠. 근데 저는 타로카드를 취미로 하고 있어서 그런지 별, 황제, 수레바퀴 같은 카드를 뽑아서 싸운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라서 고인물들의 말을 개무시하고 아르카나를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스토리를 밀거나 모험섬을 가거나 이럴 때는 별다른 불편함을 몰랐습니다. 근데 아르고스에서 고인물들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바로 느끼고 말았습니다. 아르고스 try를 심지어 1415대 시작했는데도 진짜 정령의 회복력이 남아나질 않더군요. 로아 레이드 자체를 아예 처음 하는 입장이고 손도 쓰레기라 노루놈이 짤 패턴 쓰면 쓰는 대로 족족 쳐맞고 약 빨고 작은 피자는 또 왜 이렇게 헷갈리는지 그렇게 대가리를 수십 번 박고 어찌어찌 클리어를 하긴 했는데 성취감과 동시에 두려움이 밀려오더라고요. 아, 이거 아르고스가 이렇게 어려운데 발탄 그리고 비아키스는 도대체 어떡하지? 이때 저는 본캐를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짤 패턴을 좀 쳐맞아도 버티면서 레이드에 기여할 수 있는 단단한 녀석으로요. 여러 후보들이 있었지만 바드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파티 모집창을 한번 열어보니 죄다 라서폿이더라고요. 그래서 서폿을 해야겠다 마음먹었고 홀라보다는 바드가 예쁘니까 바드를 했습니다. 바드로 레이드를 가기 시작하자 레이드 부담이 급격하게 줄어들더군요. 중각 각인을 쓰니 맞아도 뭐 크게 아프지도 않고 발탄에서는 피면기도 많아서 유리하고 만약 제가 아르카나를 계속 고집했다면 글쎄요, 발탄에서 개처맞고 접어버렸겠죠? 아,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첫 캐릭을 서폿으로 하면 좀 곤란해집니다. 저도 첫 캐릭을 딜러로 해서 망정이지 첫 캐릭을 서폿으로 했으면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3. 내실 미리 해두기. 저는 발탄 가기 전 내실을 많이 해뒀습니다. 특히 스킬 포인트 같은 건 거의 다 해뒀습니다. 성향도 컷 안 당할 정도로 다 올려뒀고요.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아니고 그냥 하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내실이 너무 재미있었거든요. 근데 돌아보니 이게 되게 잘한 짓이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저는 일단 발탄을 클리어하니 게임의 목적 자체가 모험에서 성장으로 급격하게 바뀌더라고요. 발탄을 클리어하니 빨리 비아키스에 가고 싶어졌습니다. 비아키스를 클리어하니 이제는 하드 발탄, 하드 비아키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barrack을 하나하나 늘리기 시작했고 자연스레 내실을 할 시간이 없어졌습니다. 꼬박꼬박 가던 모험섬도 어느 순간부터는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barrack을 늘렸다고 게임하는 시간을 늘릴 순 없으니까요. 뭣도 모르는 모코코 때야 그저 즐거워서 효율 상관없이 내실을 했지만 이제 게임을 좀 알겠다 싶으니 낭만 대신 효율을 택한 거죠. 그래서 내실을 미리 해둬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barrack 돌리면서 추가로 틈틈이 내실도 해야 한다면 게임이 일처럼 느껴져 현타가 왔을지도 모르죠. 추가로 적절하게 지갑을 열었다는 점, 또 유튜브를 시작했다는 점 등 더 있지만 영상이 길어지기에 일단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요약하면 스토리, 내실을 즐기면서 천천히 게임에 녹아들었다. 짤 패턴을 버티면서 파티에 기여할 수 있는 캐릭을 골랐다입니다.
아니, 근데 가이드 영상 찍던 놈이 갑자기 왜 이런 걸 함?
하실 수 있는데 편집이 은근 기빨려서 저도 꿀 한번 빨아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가이드 영상도 계속 만들고 있고 또 혹시 영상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참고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뉴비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